그래서 우리는 다시 채널 관리 잘해가지고 내일 보자고요. 내일은 뭐 사녹도 있고 미팬도 있고 팬사까지 있으니까 다들 밥 꼭 잘 챙겨 드시고요. 브릿지 한번 하고 갈게요. 괜찮죠? 부끄러운, 여기서 차라리 부끄러운 게 낫다는 거죠. 어차피 가서 연습 못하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끼리 부끄러운 게 낫다는 거예요. 네. 그럼 갈게요. 에린, 오케이? 자, 잠깐만요. 둘, 셋 하면 권은비 사보타지, 권은비 사보타지, 권은비 사보타지를 하는데 선생님이 내가 봤을 때 음원 단장해야 돼. 우리가 말이 통했으면 참 음원 단장 바로 나와서 시키는 건데. Well, well, well. 아니, 그러니까 앞에 권은비 사보타지는 작게 갈게요. 그리고 마지막 크게 하고 부끄러우니까 빨리 저 뛰어 들어갈게요. 갈게요. 마지막 인사예요, 이제. 둘, 셋. 권은비 사보타지, 권은비 사보타지, 권은비 사보타지! 여러분, 안녕히 가세요. 내일 미팅 꼭 와요.